언제 거야? 완전 진짜 옛날.
1년 넘었죠. 부르는 게 값이에요.
부르는 게 값이다.
네.
여기는 지금 풍물시장입니다. 풍물시장에는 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 들었는데 그 중에 골프채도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이 오래된 골프채를 제가 구매를 해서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볼까요? 이걸 밖에 나와서 한다는 게 저는 좀 되게 부끄러워요. 이런 거 처음이잖아요. 어디로 가는 거야? 일로 한번 가볼까요? 일로?
네, 좋습니다.
야, 이거 붓글씨 뭐냐? 나 옛날에 서예학원 다녔잖아.
저 서예 다녔었지. 글씨가 악필이잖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러니까 서예해서 그 정도다.
아, 원래 답이 없었다. 아, 제발 있어라. 어느 곳에서 좋은 골프채들을 파는지 알려주고 가셨어요.
너무 감사할 따름이죠.
갑시다. 아까 찾으시던 감나무 골프채 살 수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감나무채를 진짜 꼭 찾고 싶어요. 감나무를 다 깎아서 만들었는데 골프채가 되게 무거웠을 거란 말이에요. 샤프트도 감나무로 돼 있으면은 그건 진짜 레전드야.
아니, 그건 그냥 갖고 온 거고.
골프채 찾았어요?
일단 하나 찾았어요. 대박인 게 뭐냐면 여기 타이틀리스트가 있어요. 타이틀리스트 피칭 웨지가 있는데 이 AP3라 써 있잖아요.
네.
나 AP3라는 건 처음 들어보거든? 718 모르겠네. AP3가 있나? 검색해보니까 실제로 AP3가 있는데요. 2018년도에 나온 모델이
저런 건 얼마 정도예요? 신품이?
아마 그때 당시에 나왔을 때 한 150만 원 전후 하지 않았을까요? 정확한 거는 모르겠어요. 이 드라이버는 여기 캘러웨이야, 캘러웨이. 빅벌사라는 브랜드명이고, 이거 숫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런데 이게 460cc라는 거예요. 헤드의 크기를 뜻하는 거예요. 야, 이거는 나 골프 치기 전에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얼마예요, 이거는?
그러면은 얘는 2만 원 받아야 되고, 네, 요거는 10,000원만 주세요.
2만 원. 요거는 10,000원.
골프채 가격이 너무 좋긴 했는데 저희가 찾던 골프채보다 너무 최신형이라서 구매하지는 않았어요.
네, 저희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왜냐면 얘는 안.
그래서 첫 번째 골프채 받고 이제 두 번째 골프채 찾으러 떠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떨려요. 이게 첫 번째 골프채 보고 나니까 이거 약간 숨은 무기 찾기? 전설의 무기 찾기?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아까 그 관계자분이 87호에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일로 가면은 83호까지 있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87호가 있는 것 같아요. 야, 이거 뭐야? 이거 국보라는데?
금관, 천마총 금관. 이거 되게 재밌다.
그러니까. 아니, 난 골프채 사러 왔는데 다른 게 더 눈이 돌아가 지금.
아까 직원분이 알려주셨던 87호 가게를 찾았는데요. 여기가 정말 대박이었어요.
사장님, 혹시 나무 골프채도 취급하시나요? 옛날 골프 클럽 혹시 볼 수 있을까요?
네.
와.
와, 와, 감사합니다.
어때요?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언제 거야? 완전 진짜 옛날.
100년 넘었죠.
진짜 골동품이구나.
한번 어드레스 잡아봐도 될까요?
네.
부러질 것 같아.
감나무가 굉장히 강해요.
네. 이렇게 하니까 지금 여기가 되게 뭔가 휘는 느낌이 있어요. 와, 되게 신기하다.
이런 것도 이제 버터가
와, 영화로만 보던 감나무 골프채를 직접 보니 정말 설렜는데
이거 퍼터네, 이거는.
오래돼갖고 막 휘고
너무 설레하면 가격을 비싸게 파실까봐 포커페이스를 했습니다.
옛날 퍼터는 이렇게 양방향으로 칠 수 있었나 봐요. 좌우 대칭이 똑같아요. 솔이 있는데 이건 솔이 다 깎였어요. 야, 이거 5번 아이언이네. 세트로 하면 얼마나 할까요?
아니, 세트가 없어요.
세트가 없어요?
세트가 나오면 부르는 게 값이에요.
부르는 게 값이다.
네, 세트가. 근데 이건 낱개로 파는 거거든요.
네.
보통 뭐 5만 원, 6만 원 그래요.
5만원, 6만원.
네.
요거는 퍼터인가요? 약간 이게 플라스틱처럼 돼 있고, 요즘에는 이제 쇠를 전체를 깎은 거 아니면은 이제 고무나 뭐 그런 것들을 덧대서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는 그런 거 같지는 않아요.
난 이거 골프도 좋지만 가방이 뭐 있어?
가방도
가방이 이게 옛날 가방이에요. 이게.
되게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나무로 만들어서 되게 묵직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가볍더라고요. 아까 초반에 제가 얼마나 무거울까 이런 생각을 좀 제가 했었었는데
지금 거랑 비교하면 어때요?
지금 거보다 좀 더 가벼운 느낌이 있어요. 변형이 돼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지금 거보다 오히려 가벼운 느낌?
골프채를 모두 사고 싶었지만 5번 우드랑 퍼터만 구매했습니다.
이게 전설의 골프공인데, 이 타이틀리스트는 뭐 아직도 이런 거 나오니까 아실 텐데 요즘 골프 시작하시는 분들은 모를 수 있어요. 던롭의 DDH. 이 DDH가 투피스거든요. 근데 얘가 공이 진짜 좋아요. 연습공으로 많이 썼어요. 거리도 많이 나가고 방향성도 좋아요. 골프채 하나를 또 찾았어요. 여기는 캘러웨이가 되게 많아요. 얘도 빅벌사예요. 동묘는 이게 유행인가 봐. 아, 혹시 이거 세트 가격 얼마나 할지 여쭤봐도 될까요? 20만 원이요? 사장님, 그럼 이 골프채 낱개로도 판매하시나요? 세트로만 판매하세요? 아, 세트로만 판매하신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풀세트가 요 정도에서 20만 원이면 나쁘진 않아요. 또 있어.
응. 아, 맞네, 골프채가.
그러니까 골프채가 많네. 요 정도는 옛날이어야 돼. 요 정도 옛날. 이거 Forged Titanium T310 어디 거지? S야드? 이게 몇 년도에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아마 요때쯤 티타늄 드라이버로 이제 점점 드라이버가 바뀔 때였거든요. 그때쯤 나온 것 같아요. 옛날 디자인들은 이 드라이버 밑에가 이렇게 좀 되게 각진 느낌이 되게 많거든요. 각이 이렇게 많이 져요. 어렸을 때 몇 번 쳐봤어요. 생각보다 타감이 되게 좋아요. 소리는 약간 요즘 드라이버는 되게 경쾌한데 요런 거는 막 그렇게 경쾌한 느낌은 없어요. 약간 손맛은 되게 나쁘지 않아요. 요거는 유틸리티예요. 유틸리티. 이게 90년대? 뭐 이때 나왔나 봐요. 요즘에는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카스코라는 브랜드를. 되게 옛날 브랜드예요. 지금도 있나? 저희 아빠가 옛날에 아이언을 카스코를 썼는데
그 가격이 한 어느 정도 돼요?
10,000원씩?
오. <laughs>
한 자루당 10,000원인가요?
아, 안 찍겠습니다.
나중에 빚쟁이 들어와서 돈 받으러 책임져야 돼.
<laughs> 알겠습니다. 요거 하나 구매하도록 할게요. 요 정도가 되게 그래도 괜찮거든요. 되게 좀 탐나긴 했어요. 쳐볼까 말까 했었는데 마침 사장님이 또 오셔가지고 아 모르겠다 그냥 구매하자. 티타늄 드라이버 거의 초창기 모델이니까 되게 구하기도 힘들 거예요. 이제 가려고 했거든요 사실. 이걸 또 찾았어요. 이건 혼다 거예요. 여기 이제 보면 요걸 또 무게추고, 되게 옛날 차인데 이렇게 무게추가 있는 거는 되게 처음 봐요. 근데 이걸 살 것 같지는 않아.
네.
이건 안 살 것 같아요.
왜 안 살 것 같아요?
일단 여자채고요. 상태가 너무 좋아서 안 살 것 같아요. <laughs> 상태가 좀 후져야 사요. 이거는 되게 옛날 골프채 같은데 4번 아이언이고 드라이빙 아이언처럼 나왔어요. 솔이 엄청 넓고 흔히 얘기하는 중공구조로 나온 것 같기도 하고요. 이거 그리고 꽤 되게 옛날 거다. 나 이거 하나 사고 싶은데 이거는 페이스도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많이 쳐서 그런 건지 원래 이렇게 생긴 건지 뭔가 무늬 같은 게 있어요.
나 혹시.
사장님 요거 하나 구매할게요. 와, 진짜 대박이에요. 사실 저희가 처음에 올 때 감나무로 만든 걸 원하기는 했지만 딱히 기대는 안 했거든요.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정말 운이 좋게도 감나무로 만든 골프채 하나를 구매를 했고, 더 대박인 건 뭐냐면 얘가 진짜 대박이에요. 퍼터. 이거는 진짜 옛날 골프채라서 이거야말로 정말 기대를 안 했는데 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진짜 빨리 쳐보고 싶어요. 풍물시장에서 저희가 클럽을 다 구매하고 저희가 스크린 게임장으로 넘어왔는데요. 클럽을 하나씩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라이버인데요. 이 드라이버는 93년도에 만들어졌다고 해요. 제가 95년생인데 저보다 2살 형인 거죠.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세계 최초로 이 페이스에다가 티타늄 기술을 도입했다고 합니다. 제 드라이버는 캘러웨이의 로그 ST 제품인데요. 찾아보니까 얘도 티타늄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의 티타늄 페이스를 만든 좀 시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온 티타늄 드라이버와 이때 당시에 나온 티타늄 드라이버의 기술력 차이가 분명히 있을 거로 예상이 되는데요. 비거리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 거부터 한번 쳐볼게요. 뭐 별 다른 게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치는 딱 그 정도의 느낌입니다. 비거리는 252m 나왔고 볼 스피드는 70m per sec. 같은 느낌으로 공을 칠 거고요. 확실히 옛날 드라이버라서 이 헤드가 굉장히 작아요. 거의 3번 우드 정도? 딱 처음에 들었을 때는 요즘 드라이버보다는 이 길이가 조금 짧아요. 여기 써 있는 게 보니까 45인치.
휘둘렀을 때, 이렇게 휘둘렀을 때는 드라이버라고 하는데 되게 우드 휘두르는 느낌이고, 걱정되는 건 뭐냐면 이 그립이 오래돼가지고 되게 매끈매끈해요. 치다가 날아가지 않을까? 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 느낌이 너무 이상하다. 한번 쳐볼게요. 엄청 긴 3번 우드를 치는 것 같은 느낌일 것 같은데. 오, 뭐야? <laughs> 뭐야? 아, 내 거보다 더 좋은데? 이거 비거리가 254m 나왔어요. 뭐냐? 야, 형, 다시 한번 쳐볼게요. 아니, 더 가볍게 쳤거든요, 제 거보다. 아, 확실히 방향성은 안 좋아요. 근데 이건 샤프트 문제일 것 같은데 이 맞았을 때 타감은 너무 좋아요. 대박이다 이거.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레슨을 하다 보면은 제 채가 문제인 것 같아요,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저도 그 말에 100% 공감은 못하지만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채는 크게 문제 없어요. 이거 저보다 나이가 많은 형인데 비거리가 지금 제 거랑 똑같이 나가잖아요. 제 클럽은 22년생이거든요. 얘는 93년생이고 거리가 똑같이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클럽 탓하면 안 됩니다. 예상 진짜 전혀 못했고 이렇게 좋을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조금 세게 한번 쳐볼게요. 뭐 방향은 그렇다 치고 볼 스피드가 지금 73. 원래 걸로 세게 한번 쳐볼게요. 몸이 풀려서 그랬을 수도 있으니까. 느낌 또 이상한데 내 거 치니까? 그러니까 확실한 거는 방향의 차이는 있는데 그게 헤드의 문제는 아닐 거예요. 이 샤프트의 문제일 겁니다. 당연히 이거는 제 몸에 맞췄으니까 이 헤드가 잘 따라오는데 샤프트 때문에 저거는 피팅을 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도 지금 저 정도의 퍼포먼스를 낸다는 거는 약간 좀 현타 오는데? <laughs> 왜 이러지? 거리가 똑같아. 그러니까 확실히 차이가 나는 거는 저 백스핀이 좀 많이 차이가 나요. 저 백스핀의 차이가 요즘 드라이버랑 옛날 드라이버의 차이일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드라이버는 세게 쳐도 저 스핀을 만들게끔 헤드를 만들었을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까지 만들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세게 치니까 확실히 백스핀이 좀 높아져서 공이 좀 높게 뜨고 좀 이제 빨리 가라앉는 그런 현상이 나오는데, 그거 외에는 똑같아요. 맞는 느낌도, 이 채가 이렇게 처지는 느낌도, 들어갔다 나오는 느낌도 그냥 똑같아요.
PRGR에서 나온 CT535라는 제품인데요. 얘는 1989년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점점 나이가 많아져요. 요즘에 그 테일러메이드에서 나오는 드라이버가 이 페이스를 카본으로 만들었다고 하잖아요. 근데 얘도 이 페이스에다가 카본을 박아 넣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카본을 넣었다는 거는 지금보다 더 대단한 기술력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얘는 타감이 어떨지 지금 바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10,000원으로 업어온 4번 아이언이고 드라이빙 아이언이에요. 비교를 해보면 또 디자인은 똑같아요. 디자인은 두께도 똑같고, 그냥 다른 점은 얘는 아이언인데 카본으로 되어져 있다. 제 4번 아이언 먼저 쳐볼게요. 모델명은 타이틀리스트 캐비티 718 모델입니다. 아, 떨려. 제 4번 아이언으로 치니까 여기가 좀 볼 스피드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한 61? 실제로 제 4번 아이언으로 한 190? 조금 많이 볼 때는 거의 200까지 보는데 보통 190 정도는 봅니다. 하나만 더 쳐볼게요. 괜찮아요. 역시 제 4번 아이언은 10점. 10점 만점 중에 이제 얘 쳐볼게요. 그래서 확실히 여성용인 만큼 길이도 좀 짧고 가벼워요. 카본을 덧댄 아이언. 타감은 어떨지. 오, 뭐야? 타감 저 개 좋은데? 뭐지? 이 타감이 약간 제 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육사시미처럼 되게 날것의 맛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드라이빙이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 카본을 덧대서 그런 건지 맞을 때 느낌이 되게 두툼해요. 그냥 차이점은 샤프트가 약하니까 공이 좀 더 왼쪽으로 가는 거. 제 채가 10점이었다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8점? 근데 헤드만 놓고 봤을 때에는 한 9점? 그 1점 차이는 이 차이, 요 샤프트 차이고 나머지는 잘 모르겠어요. 갑자기 생각난 건데 얘 드라이빙이잖아요. 제 드라이빙 아이언도 한번 쳐볼게요. 제 드라이빙 아이언은 스릭슨이고요. 샤프트는 MFS 건데 확실히 2번 아이언이라 그런지 조금은 더 길고, 그냥 느낌만 볼게요. 아, 다르다. 달라. 그러니까 똑같은 4번으로 볼 게 아니라 드라이빙으로 좀 봐야 되는 게 있어요. 달라. 그러니까 뭐가 다르냐면은 이 드라이빙 아이언은 말 그대로 드라이빙 아이언이라서 이 속 안이 텅텅 비었거든요. 제 거 같은 경우에는 치자마자 바로 튕겨나가는 맛이 있어요. 근데 얘는 임팩트가 약간 공이 딱 맞을 때 먹어요.
약간 쑥 들어가고 그냥 딱 이런 느낌? 제 거는 맞자마자 팡 튕겨 나가는데 이거는 쑥 들어갔다가 그냥 먹고 끝나요. 그래서 카본을 안 쓰나 봐요. 이 카본이 그래도 요 스틸, 요 아이언보다는 좀 말랑할 거 아니에요. 점수 수정하겠습니다. 한 6.5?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되게 오래된 아이언 치고는. 윌슨 모델명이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는데 위에는 Top Notch라고 써져 있고 밑에는 윌슨 4300이라 써져 있어요. 얘가 언제 만들어졌냐? 1956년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감나무로 만든 골프채예요. 아주 잘 업어왔어요. 근데 대박이에요. 왼손잡이채예요. 왼손잡이채라는 걸 여기 와서 알았습니다. 뭐 타감만 정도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요 윌슨에서 나온 5번 우드인데 어떻게 여기서 왼손잡이로 제가 스윙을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타감만 한번 볼게요. 방법이 있죠. 이렇게 두고 치는 거예요. 감독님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빡살 날 수 있어요, 얘가. 대충 이렇게 놓고 휘둘러 봤을 때 헤드 무게가 더 잘 느껴져요. 이 나무 특성상 여기 속이 되게 꽉꽉 차 있잖아요. 요즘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비행기가 지나가는 느낌이라면 얘는 돌덩이가 지나가는 느낌이에요. 느낌 되게 특이하다. 이런 거 저 처음 휘둘러 봐요. 오. 이렇게 휘둘러 봤을 때 한번 느낌만 볼게요. 그냥 빡살나지 마라. 이 왼쪽으로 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최대한 똑바로 쳐봐야겠죠. 아이고야. 이 타감만 봤을 때에는 속이 꽉 차 있어요. 뭐랄까, 요즘 드라이버는 들어갔다가 팡 이렇게 튕겨나가는 느낌이 확실히 있는데, 근데 꽉 차 있으니까 들어갔다 나오는 느낌이 없어요. 그 반발력이 없달까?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아마 top ball 치면은 손가락이 다 빠스라질 것 같아요. 아우 씨, 부러질 것 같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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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게 제 주먹하고 크기 차이입니다. 이렇게나 작아요. 자, 오늘의 주인공 퍼터입니다. 감나무로 만든 거 보이시죠? 제가 찾아보니까 이 퍼터는 적어도 100년은 된 것 같아요. 이 퍼터 뒷면에 보시면 잭 화이트라고 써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잭 화이트가 1900년대 초반에 프로골퍼로 활동하셨던 분의 성함입니다. 그 당시에 그랜드슬램을 달성했던 그 바비 존스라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가 이 회사의 제품을 즐겨 썼다고 합니다. 이 잭 화이트라는 브랜드가 1900년도부터 1920년도까지 골프채를 제작했다고 하는데요. 이 퍼터도 그쯤 만들어진 퍼터가 아닐까 추측만 하고 있습니다. 제 걸로 먼저 한번 쳐볼게요. 제 퍼터도 그래도 꽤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선수들 사이에서도 제가 퍼터를 하나 가지고 되게 오래 쓴 편이에요. 제 퍼터는 뭐냐면 타이틀리스트 Fastback 넘버 1.5. 제가 이걸 언제 샀냐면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갈 때. 근데 뭐 중간에 퍼터를 몇 번 바꾸기도 했지만 결국엔 다시 얘로 돌아왔고 벌써 한 13년 정도 쓴 클럽이에요. 뭐 당연히 제 퍼터니까 더 좋겠죠. 아마 익숙할 겁니다. 아, 스크린은 이 퍼터가 너무 달라가지고 모르겠어요. 타감 위주로만 볼까요? 좋아요. 그냥 뭐 별 다른 게 없고, 물론 퍼터마다 타감은 조금씩 다르지만 그냥 평범해요. 더 이상 얘기할 게 없고. 얘로 그 비교는 한번 해볼까? 내 거랑? 헤드 크기 차이가 한 요 정도 나요. 그러니까 더 세로로 길고, 제 거는 반달 퍼터지만 이 퍼터 같은 경우에는 요 날이 되게 얇고 제 거는 좀 두툼하죠. 딱 현재 요 정도의 차이고, 이거 구매할 때 들어보니까 요 그립을 양가죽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만지는데 이 가루가 떨어져요. 그 가죽 가루가 오래돼가지고 들었을 때 느낌은 이게 들었을 때 느낌은 아, 느낌 너무 이상한데? 옛날에 우리 산에서 많이 놀았잖아요. 나뭇가지 하나 쥐고 퍼터하는 것 같아. 너무 가벼워. 일단 너무 가벼워. 일단 한번 쳐볼게요. 뭐야? 이게 퍼터할 때 채가 보통 안 휘잖아요. 근데 얘는 휘는 게 느껴져요. 딱 맞는 순간 이 여기에서부터 요 끝까지가 이렇게 가요. 아, 이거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낫으로 퍼터하면 진짜 딱 이 느낌이야. 바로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게 낫처럼 생겼잖아, 그냥. 제가 강원도 횡성 출신인데 횡성에서도 더 깡초 출신이라서 그냥 현관문 앞에 낫이 널려져 있어요. 홈이랑. 진짜 그 낫으로 칠 때랑 똑같아요, 느낌이. 그래서 이게 딱 임팩트 순간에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 헤드가 평소에 쓰는 퍼터보다 되게 얇잖아요. 이 딱 임팩트가 되는 순간 이 헤드 뒷면도 느낄 수가 있어요. 이 공이 이렇게 딱 맞잖아요. 헤드가 이렇게 뒤틀리는 게 느껴져요. 이게 컨트롤이 안 돼요. 아마 여기 무게중심과 여기 무게중심이 다르겠지만 이 공이 맞는 순간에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이러면서 이제 헤드가 나가요. 팔로우스루가. 퍼터를 할 때 이제 직각으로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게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총점? 제 퍼터가 10점이다. 한 2점? 1.5? 1.5로 합시다. 1.5. 딱 그 정도예요. 아, 진짜 딱 장난감으로 치면 딱이야, 딱.
오늘 100년 전 골프채를 쳐보았는데요. 갑자기 생각이 드는 게 100년 후에는 골프채가 어떻게 발전되어 있을지 궁금해지는 하루였습니다.